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양육을 통하여 성도를 섬기는 공동체, 전도와 나눔과 돌봄을 통하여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 장유호산나교회입니다.
계절의 변화가 느껴지는 구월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부는 선선한 바람이 우리의 일상에 쉼을 주듯 우리도 누군가에게 쉼을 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월 십사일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함께 예배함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등록하길 원하시는 분은 삼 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제십오 회 사랑나눔 축제 칠 주 전입니다. 기도하면서 브이아이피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브이아이피 작정카드를 작성하셔서 제출함에 넣어주세요. 브이아이피와 사랑나눔 축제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 일 합심 기도 일정표를 따라 가정에서도 기도해 주세요. 오늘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삼 층 새가족실에서 소망교구 순장반 모임이 있습니다. 주일 전도를 함께 하실 분들은 오후 두 시까지 일 층 카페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성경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부서별, 다락방별 혹은 개인으로 참가하실 수 있으며 범위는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참가하실 분은 구월 이십일일까지 교구 교역자에게 영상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라오스 단기 선교가 진행됩니다. 모집 인원은 열 명이며 시월 십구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오지훈 강도사님께 연락해 주세요. 장순애 집사님 시아버님의 장례가 있었습니다. 슬픔을 당한 가정을 위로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혜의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